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예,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전에도 성경 골든징을 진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성경 골든징은 제가 예전 교회에서 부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어, 직접 교역자들이 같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어, 또 문제를 짜고 하는 식으로 해서 어, 도전 골든벨, 우리 티비에서 하는 학생들이 나와서 하는 도전 골든벨 식으로 어, 문제를 아주 입체적으로 만들고 해서 했던 그런 행사입니다. 아주 어, 어, 성황리에 어, 분위기 좋게 그렇게 했던 행사였고, 어, 그것을 이제 여러분께도 함께 하면서 어, 이것을 해나갈 때에 에, 이제 목회적으로, 목회적으로 여러분께 어, 이점이 있겠다, 이득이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성경 말씀을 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 말씀을 대하는데 통독을 하는 것과 통독을 하는 것과 베레아 교인들이 그 말씀을 상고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 말씀을 면밀히 살펴보는 것과는 조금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저도 성경을 통독할 때와 성경 공부를 준비할 때 받는 은혜가, 은혜의 깊이가 굉장히 차이 있는 것을 항상 느낍니다. 특별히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수요일마다 할 때마다 제가 그 말씀들을 준비할 때 어, 굉장히 깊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들을 경험을 합니다. 왜냐? 그냥 쭉 읽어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 뜻이 무엇인가, 이 단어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나하나 살피는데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교회에서 여러분께 그냥 뭐 시험지 하나 드리고 성, 그 퀴즈를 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전 골든징과 같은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은 여러분께서 어, 통독은 많이 해보셨겠지만 그냥 읽어내려가는 성경이 아니라 그 성경의 말씀이 어떠한가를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찬찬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 성경 골든징 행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문제를 알려드릴 수는 없죠. 그러면 공정성의 문제가 생기니까. 그러나 다른 사람보다 예배를 한 번 더 나오셨는데, 그죠? 뭔가 차별성이 있어야 안 되겠어요? 예배를 한 번 더 나오셨는데. 그래서 어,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한번 말씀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읽는 이 사도행전은 말 그대로 어, 사도들의 행전, 사도들의 행적, 움직였던 그 동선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사도행전이죠. 시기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간 지상에서의 사역들을 다 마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게 되는데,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남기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의 지상명령이고 이 한 절의 말씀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있는 사도행전의 압축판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일 장 팔 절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사도행전 전체에 펼쳐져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그걸로 권능받아 예루살렘에 복음 전하고 유대 땅에 복음 전하고 사마리아 땅에 복음 전하고 땅 끝까지 가는 그 기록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나오는 기록이죠. 그러니까 이 일 장 팔 절이 이제 전체 말씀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당시에 사도행전을 써내려가던 사도들, 그리고 확장해 본다면 오늘 우리들, 전에도 한번 제가 주일에 그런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신사도행전, 그러니까 새로운 사도행전을 적어내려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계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 구절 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 받아라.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령 받아라. 예, 성령 받아라. 이것을 말씀하시죠. 여러분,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하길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뭐가 되라? 새 사람을 입어라. 그리고 육신의 소욕을 쫓지, 못, 쫓지 말고 무엇을 쫓아라? 성령의 소욕을 쫓아라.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건 사도행전에 안 나오는 건 문제 아닙니다. <laughs> 네, 육신의 소욕을 쫓지 말고 성령을 쫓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을 조금 바꾸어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들에게 강하게 역사하는 힘이 뭐냐면 육신의 소욕이고 옛사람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부를 하시는 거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어떤 부름을 받는 존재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우리를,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은 뭐냐? 육신의 소욕이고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명령하시는 게 뭐냐?
그것을 쫓아가지 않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무엇 때문에요? 육신과 옛 욕심을 쫓아가지 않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라. 우리의 힘만 가지고 우리의 능력만 가지고는 세상을 거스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없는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명령하시길 성령 받고 성령을 쫓는 삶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홀로 남겨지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승천한 후에 너희들을 홀로 두지 않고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그 성령을 받아라 하셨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몇 명의 성도들이 모였을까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였어요. 그때 기도할 때 성령께서 강하게 임재하시게 되는데 그 강하게 임재하실 때의 모습을 성경이 뭐라고 적었게요, 여러분? 성령이 강림하시는 모습, 그거를 성경이 모습을 그렸어요. 언어로 표현을 했어요. 뭐라 그랬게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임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이 아닌 온 지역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었는데 그 시간이 몇 시였느냐? 성경이 말하길 제구 시 기도 시간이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퀴즈. 구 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 몇 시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유대인들의 시간상, 시간상으로 제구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몇 시일까요? 오후 세 시. 그죠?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면은 깜깜할 땐가요? 환할 땐가요? 환할 때예요. 그런데 그 대낮에 성령 충만으로 인해서 방언하는 사람들 때문에 생긴 해프닝이 있었죠. 사람들이 와서 술 취한 거 아니냐. 그런데 베드로가 말하기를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술에 취했다는 거냐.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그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가 써내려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의 역사가 그것을 시작점으로 해서 사도행전이 쭉 이어져 가게 되는데, 사도들이 열심히 전도 사역을 하고 많은 그 당시에 초대교회 집사들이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힘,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던 사건이 뭐냐? 바로 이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의 역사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부부 사역자가 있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부부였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복음을 전하다가요, 성령의 세례를 모르고 요한의 물세례만 알고 있었던 야손이라는 사람에게 이제 성령 충만에 대해서도 가르치게 되는 그런 기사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도행전은 그 당시에 유대 종교적으로 있었던 물세례, 세례 요한을 통해서 베풀어졌던 물세례에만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던 유대인들의 사고가 성령의 세례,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령 충만에 대해서 다시 새로운 가치관들이 열리게 된 사건이다. 그것이 사도행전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바라는 것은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우리 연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성령 충만을 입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의 소리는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주님, 오늘 제가 직장에 갑니다. 하나님, 직장에서도 뭐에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성령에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자녀들을 키웁니다. 예, 가정 살림을 합니다. 설거지를 합니다. 빨래를 합니다. 그 일에도 다 성령에 충만하여서. 그래서 제가 주일날 아침에 딱 와서 목양실에 앉아서 주일 준비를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기도가 그거예요. 하나님, 성령 충만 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사가 올라가서 마이크에 대해서, 저는 이 마이크가 굉장히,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다고 평소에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마이크를 정말 잘 사용을 해야 돼요. 이 마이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증거되는 그 말씀이 단 하나라도 목사의 뜻과 목사의 생각이 전해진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언 운반 일념, 하나님의 말씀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저를 충만하게 채워주십시오. 그러한 기도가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 삶의 방법, 첫째는 성령 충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항상 성령에 충만하셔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뭐가 따라왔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게 되면 너희가 무엇을 받는다 그랬죠?
권능을 받는다 그랬어요. 권능을 받는다. 이 권능이 여러분 뭐죠? 이 권능이라는 것은 폭발적인 힘과 에너지, 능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단어가 권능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뒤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성경 퀴즈 대회에서 뭐 헬라어까지 이야기 물어보지는 않아요. 뒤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뒤나미스가 나중에 이제 헬라어가 라틴어, 라틴어가 영어로 되면서 무슨 단어가 됐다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뒤나미스가 권능, 이 단어가 처음 들으세요? 네, 이 단어가 따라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 네, 다이너마이트가 뭐예요? 폭발하는 거잖아요. 꽝 하고 폭발하는 거. 그게 이 뒤나미스라는 단어에서부터 유래가 돼요. 네, 힘, 권능 이런 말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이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던 아주 특징적인 모습이 있었는데 뭐냐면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력, 무엇을 위해서요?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무엇에도 굴복하지 않는, 세상에 굴하지 않는 폭발적인 내면의 힘, 외면적 능력이 사도들에게, 그 당시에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리잖아요. 베드로라는 사람이 가장 대표적인데, 이렇게 사복음서에 나오는 베드로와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베드로가 아주 달라져요. 예, 사복음서에서는 참 비겁한 사람이었어요. 물론 우리가 그런 상황 되면 우리라고 그러지 않으려는 법은 없습니다만, 예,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복음서에서 보는 베드로는 좀 비겁해요. 숨어요. 굉장히 다혈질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세 번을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사도행전 삼 장에 가니까 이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어, 요한과 함께 일으키게 되는데, 이 성전 미문이라는 문에 앉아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인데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을 이 눈뜨게 한 일로 인해서 솔로몬의 행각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거기서 베드로가 아주 진한 복음을 증거하게 돼요. 여기서 말하는 진한 복음이라는 것은 뭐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 눈치 볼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감 없이 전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권능받아 폭발적인 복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이 베드로가 어떻게 되느냐? 가는 곳마다 가는 곳에 죽은 자들이 일어나요. 고넬료라는 백부장을 통해서 이방인 선교의 지평이 열려져요. 도르가라고 하는 여제자를, 이 선행과 구제에 탁월했던 여제자를 살려내기도 해요. 나중에 가면은 바울은 어떻게 되죠? 예, 제우스, 주피터라는 칭호를 얻을 정도로 놀라운 기적들을 막 이루어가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이들의 삶에, 내면에 폭발적인 역사들이 일어났더라는 겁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이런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적인 기적들이, 역사들이 날마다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다. 아무리 찔러도 이 내면에 폭발적인 에너지가 있으니까, 복음으로 인한 폭발적인 에너지가 있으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상처받거나 낙심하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왜요? 상처를 받는다라는 건요, 이 내면 세계가 비어 있을 때 상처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가득 차니까? 성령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성령의 폭발적 에너지가 이 안에 가득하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상처 안 받아요. 낙심하지 않아요. 성령으로 인해서. 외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의 전도의 열매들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악한 영들이 떨고 떠나가게 되는 역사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그 성령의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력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을 그렇게 영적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이 성령의 폭발적인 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바꾸어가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성령의 충만을 받고 권능을 받게 되니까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따라하겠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었다. 예, 이게 성령 충만의 가장 종착지예요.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 네 가지로 표현을 했는데 이 네 가지가 각각 우리의 삶에 접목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첫째, 예루살렘은 뭘까? 예루살렘. 당시 사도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의 안방은 어디였을까요?
자신들의 안방이 예루살렘이죠. 그죠? 여러분들의 안방은 어디세요? 부산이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 연산교회 성도님들과 이 사도행전을 써내려 가셨다면 그렇게 아마 표현했을지 모르겠어요. 좀 더 작게 이렇게 할까요? 연산동과 부산과 한국과 전 세계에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 사도들에게 있어서는 그 의미가 뭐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집이었습니다. 집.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이 우리들에게 오늘날 주는 의미는 뭐냐면 바로 우리 집입니다. 가정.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이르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내가 예수 믿으면 자연스럽게 우리 집이 구원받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구원을 받아 나를 통해서 우리의 집안이 구원을 받게 하신다라는 성령님의 뜻인 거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부터 시작을 할 때 사도들의 발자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의 가장 먼저의 복음 전도지가 어디였냐면 예루살렘부터였어요. 예루살렘부터 복음이 퍼져나가죠. 그래서 여러분 꼭 기도하실 때 이 사도행전의 일 장 팔 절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기도하실 것은 하나님, 우리 가정이 복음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우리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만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들이 주 안에서 복음화되어서 우리 온 가정이, 가문이 주님 안에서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온 유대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온 유대는 지금으로 치자면 어디를 의미할까요, 여러분? 연산동, 부산, 부산쯤 될까요? 부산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 삶의 바운더리. 그러니까 어, 바운더리를 뭘로 표현해야 되죠? 내 삶에 에, 이 실제적으로 내 영향력이 미치는 이 공간. 그러니까 뭘 이야기하죠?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이 속해 있는 지역사회에서의 어떤 공동체들, 어, 교회도 마찬가지겠고, 이 부산 땅에서 여러분의 손길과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이 미치고 있는 모든 곳, 그곳이 온 유대입니다. 내 삶의 바운더리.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되는 곳이 어디냐? 세 번째로 사마리아다 그랬어요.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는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어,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를 유대인들은 굉장히 싫어했어요. 왜냐? 어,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수예배 때 했는지 새벽 기도회 때 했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이 사마리아는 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때, 멸망당하게 될 때 앗수르인들에 의해서 아주 많은 어, 혼혈 정책을 통해서 유대인들과 이방 민족들과의 어, 통혼, 결혼을 통해 혼혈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던 곳입니다. 근데 현 시대에는 뭐 혼혈 이래도 뭐 큰 문제 될 건 없습니다만 당시의 유대인들은 좀 달랐어요. 어, 우리 백의민족, 한민족 막 이렇게 좀 민족주의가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더 심했거든요. 이 민족주의가. 그래서 이 민족주의 때문에 혈, 유대인 히브리의 혈통을 갖지 않은 혼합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과 통혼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물로 생긴 혼혈인들이 많이 살았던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에게 의해서는 개나 돼지 취급당하던 그런 땅이었습니다. 예, 그, 그런 배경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그 사마리아 땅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래서 나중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게 되면서 어, 초대교회 사람들이 다 흩어지게 됩니다. 흩어지게 될 때 빌립 집사가 어디에 가서 전도를 하기를 시작하냐면 사마리아 땅에 가서 전도를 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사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땅에 가서 전도하기 시작하는 사건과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환상을 보게 되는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게 돼요. 그렇게 하면서 이방인들에 대한 전도의 문들이 활짝 열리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우리의 삶을 놓고 본다면 이 사마리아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는 내 마음이 닿지 않는 내 삶의 바운더리예요. 자, 무슨 말이냐? 내가 속해 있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참 좋아하고 같이 교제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물론 여러분은 안 그렇게, 안 그랬겠지만, 우리 연산교회는 아무도 안 그러시겠지만, 내 마음에도 안 들고 같이 어울리기도 싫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거기가 사마리아예요. 우리 지역사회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참 나랑 잘 맞아, 코드가 잘 맞아가지고 모이면 너무 즐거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이, 저 사람은 왜 뭐, 너 내 뭐 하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러는 거지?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울리지 못하고 내 마음이 닿지 않는, 분명히 내 삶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데 내 마음이 닿지 않는 곳이 있어요. 거기가 사마리아죠. 그렇죠? 우리 가족들 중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가족들 중에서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거기가 사마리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 충만해서 그 사마리아까지 가서도 복음 증거해라, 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어디까지 가라 그러시죠? 이제 땅 끝까지 가라. 땅 끝은 여러분 어디겠습니까? 땅 끝은 바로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를 넘어서는 곳이겠죠. 우리 삶의 영역을 넘어서는 곳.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저 물 건너의 어떤 해외 선교지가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어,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 땅끝이 바로 어, 나에게 가장 상처를 주는 그 사람이다. 이렇게도 말을 해요. 사마리아하고 조금 의미를 겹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에 나에게 가장 많은 상처를 주고 나로 하여금 가장 어렵게 했던 그 사람. 보니까 그 사람이요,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일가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주변에 있는 어떤 이웃이 될 수도 있고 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땅끝이다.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의 증인 되어라 그 명령과 은혜를 받고 이 사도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그리고 로마의 전도여행. 그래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오직 예수의 증인되는 일에 삶의 모든 것을 바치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울이 변화해서 바울이 됩니다. 우리는 흔히 어, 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거기에서 도상에서 예수의 찬란한 빛을 경험하고 바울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이 바울이 어디에서, 이 사울이 어디에서 여러분 바울로 바뀌신지 아십니까? 구브로라는 지방에서 이름이 개명이 돼요. 그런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서기오 바울이었던 그 총독과 같이 사울이 바울이 된 데는 우리, 우리 한글로 따지면은 사울, 바울, 그러니까 그냥 한 글자 차이인데 이 사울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히브리어예요. 바울이라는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앞으로 이방인의 선교사로서 쓰임받기 위해서 구브로에서 전도를 하다가 서기오 바울이라는 총독을 만나고 마술사를 무찌르면서 내가 이제는 유대인들의 복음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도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나에게 이제 이방인의 헬라식 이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면서 이름을 바꾸게 된 거예요. 사울에서 바울로.
그래서 이름이 한 글자 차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다른 이름입니다. 하나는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 이름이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이제 이름을 개명하게 되는 장면이 구브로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 사도행전의 일 장의 팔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유대 사마리아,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신다 하셨는데 어, 사도들이 그 일을 따라서 잘 해나갔구나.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게 아니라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 그 당시를 배경으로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받아 그 성령의 권능을 힘입고, 첫째는 어디죠? 우리의 가정에. 둘째는 어디죠? 우리 삶의 바운더리에. 셋째는 어디였죠? 우리 삶의 바운더리지만 내 마음이 미치지 못하고 있는 그곳에. 넷째는 어디죠? 땅끝까지, 세계 끝까지 이르러서 주님의 증인되는 임무와 역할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것이고 우리 연산교회에 주어진 우리 주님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일 가운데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성령 충만받아 우리 주님 명령하신 그 일에 헌신하여 많은 열매 맺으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